안녕하세요. 코치원플러스 박상용입니다. 금요일 아침 오랜만에 아들하고 와이프랑 같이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더 추워지기 전에 아빠가 어디서 일하는지도 보여주고 이렇게
약 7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루를 같이 한번 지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 이제 학생들이 제 아들 유담이를 보고 싶어서 언제 데려오냐 언제 데려오냐 그래서 오늘 이제 깜짝 서프라이즈를 하려고 아침부터 옷 따뜻하게 입혀서 이렇게 지금 서울로 가고 있습니다. 금요일 어느덧 이제 금요일만 되면 이제 그냥 마치 주말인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벌써 이제 11월의 셋째 주가 지나가고 마지막 주를 이제 보고 있습니다. 정말 12월은 정신없이 그냥 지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카페에도 올려드렸고 지금 11월 알리 광군제 세일을 해서 정말 저렴하게 산 많은 그런 RC 그런 중장비들이 하나둘씩 도착하고 있고요. 아마 그것들이 다 도착해서 만들려면 정말 11월이 금방 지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보통 블럭이 한 1500개 뭐 2000개 가까이 되는 것들이 많아서 그런 것들을 조립하려면 아무래도 작심하고 하면 한 3시간, 4시간 그 정도는 좀 들어갈 것 같아서 이제 그거는 좀 라이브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한번 조립하는 그런 동영상을 찍어볼
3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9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생각이고요. 제가 오늘 아침에 올려드렸던
지금 사용 금액은 900원입니다.
그런 이렇게 동영상, 자동차 위에 카메라가 달려있고 주행하는 그런 전방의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그런 거죠. 마치 우리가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게임에서 정말 그 경로대로 따라서 움직이는 것처럼 실제로 정말 그렇게 화질이 너무 좋고 그래서 좀 재미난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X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정말 치료센터에서 하나의 그런 인지 프로그램으로 오픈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말 기존의 놀이치료나 이런 치료센터에서는 도저히 볼 수 없었던 것들을 자꾸 시도하는 이유는 정말 AI 시대에 들어왔을 때 더 많이 직접 손으로 해보고 만져보고 결과를 보는 그런 활동들이 더 중요해졌다라는 걸 느끼게 되었고, 언어적으로는 AI가 너무나 이렇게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완벽한 문장을 만들어주고 정말 책 한 권 쓰기가 너무 쉬울 정도로 너무나 이렇게 보면 빨리 그냥 레디메이드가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눈으로는 다 보게 되고 다 할 줄 아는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는 전혀 손으로 해보지 못하고 써보지 못하는 아이들이 수두룩하다. 이거는 굳이 뭐 치료센터에 오는 어린 장애 아동들 뿐만 아니라 정상지능 아이들도 이대로 가면 AI의 편안함에 빠져서 생각하지 못하는 이제 그런 불능 상태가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사실상 저는 걱정을 하는 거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생각하는 이런 치료 현장은 시장은 무궁무진하다. 편한 세상에서 제대로 기능을 갖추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늘어날 거고, 그렇다면 FI를 비롯해서 제가 만드는 많은 교구들이 오히려 어렸을 때 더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시장을 저는 저희 슈퍼팀 치료사들과 만들어가면서 독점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전국의 수많은 치료센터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때 제가 이렇게 많은 투자를 하면서 개발을 하고 있는 것은 정말 곧 무너질 것 같고, 그러면 결국은 엄마들은 어딘가를 찾아 헤매다 저희 슈퍼팀을 찾게 되고, 그렇게 되면 거의 인지치료 분야에서는 제가 이끌어가는 슈퍼팀이 아주 독보적이면서 독점적인 그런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고요. 정말 1년 가까이 작년에 슈퍼팀에 들어와서 1년 동안 이렇게 저랑 함께 사례 연구를 하고 FI를 더 잘하는 방법을 배운 치료사들, 정말 요즘 수업 시간이 항상 서로가 같이 웃으면서 배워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다라는 게 정말 제가 추구하는 방향과 슈퍼팀 치료사들이 잘 따라와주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아무래도 비싼 돈을 내고 이렇게 코칭을 받기 때문에 더 잘 듣고 더 잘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어쨌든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더 돈을 많이 내면 더 가치 있는 거를 배우는 게 맞는 거고요. 그러면 분명히 그걸 통해서 사회의 재생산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30대 초반에 시작해서 FI를 알게 되고 거의 저의 30대와 40대를 다 FI에 쏟아부었고 참 많은 돈을 FI를 배우는데 해외 나가는데 돈을 썼기 때문에 제가 지금의 자리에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저를 이렇게 만나보시고 또 아이를 맡겨서 어느 일정한 기간 동안 교육을 받아보신 부모님들은 정말 제가 이렇게 추구하고 아이들을 이끌어가는 방향이 기존의 한국 치료센터에서는 볼 수 없는 정말 색다른 도전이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진다라는 게 다들 인정하시고 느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장애아동 카페 몇 군데 되게 유명한 데 있잖아요. 어디는 40만이다, 어디는 10만이다. 정말 그렇게 수많은 엄마들이 거기서 밤잠을 설치지만 거기에 과연 아이의 지능과 인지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에 대한 전문가가 있느냐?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한 명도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 코치원 플러스 카페는 벌써 10년, 그죠?
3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14년 정도 제가 운영한 것 같은데 아직 2,000명도 되지 않았는데, 저는 광고 하나 없고 어떤 부모님들의 어떤 그런 후기조차도 제가 강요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FI에 관심 있고 필요로 하신 분들만 제 카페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사실 제가 거의 대부분의 글들이 결국 이제 멘탈을 잡는 쪽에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실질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노하우들은 저를 만나고 코칭을 받는 게 가장 이상적인 거고요. 그냥 제가 책을 읽거나 또 나름 생각이 났던 부분들에서 엄마들이 자칫 잘못하고 있는 것들은 제가 이렇게 카페의 글을 통해서나 유튜브를 통해서 제발 이런 건 하지 말아라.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면 그거 하고 있어요. 그게 정말 제가 봤을 때 너무나 하지 말라 그랬는데 한다. 그러면 해라 하면 안 할 거냐. 근데 장애아동 카페에 정말 오래 머무는 엄마들은요, 하라 하면 하지 않고요. 하지 마라 하면 하는 정말 청개구리 같이 바뀐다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희 센터에 다니는 어머님들은 제가 처음부터 이건 하지 맙시다, 처음부터 그냥 저는 다 잘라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서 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있으면 오시는 거고요. 이제 그런 시간이 안 되면은 사실상 포기하시고 오지 않는 거죠. 하지만 처음에는 약간 망설이기도 하셨지만 현재 더 이상 어디 갈 데가 없다라고 느꼈을 때에는 결국은 다시 저를 찾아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정말 이 안부터 단단해진다는 거, 아이들의 정신이나 멘탈 이런 것들이 상당히 인간적이고 예의 바르게 바뀌어가고 그런 것에서 지켜가는 것들을 봤을 때 어머님들이 상당히 만족을 하시는 거고, 아, 이렇게 아이들을 처음부터 키웠으면 어땠을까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어제도 수업 받으러 오신 어머님 일찍 회사에서 퇴근하셔서 매주 목요일마다 오시는데 요즘 너무 바빠서 이제 제 유튜브를 못 보시다가 이제 틈틈이 들어봤더니 요즘 너무나 많이 올리셔서 들어보니 너무나 좋다라는 거고, 정말 1학년 때 처음 알게 돼서 들어왔는데 그 당시에는 너무나 그런 사이비 같은 그런 치료사들이나 이런 영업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예요. 어제도 제가 밤에 저기 김해에서 하시는 선생님하고 이제 코칭을 하면서 줌으로 하면서 정말 선생님이 아주 어린 4살 5살 정도 되는 아이 데리고 이제 VTS 365를 하는데 아이가 아직은 어려서 이런 걸 잘 못합니다 라고 했을 때 나름 이제 본인이 어떻게 했는지를 저한테 물어봤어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랬을 때 제가 정말 단칼에 그건 삽질이니까 하지 마라. 이렇게 선생님이 슈퍼팀 코칭을 받겠다고 들어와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니까 제가 이거는 아무 의미 없는 행위다.
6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이걸로 시간을 죽순이처럼 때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하지 마라. 도대체 왜 그런 생각을 했고 왜 했는지 본인이 그런 의도가 정확하냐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정말 이렇게 슈퍼팀에 들어왔으니까 이게 삽질인지 아는 거지.
300m 앞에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안 그랬으면 10년, 20년 아이랑 이 짓 하고 있었을 거다. 이게 지금 많은 치료센터에서 인지치료나 이런 학습치료 이런 걸 한다는 사람들, 센터장들이 몰라서 정말
900
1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 데리고 뻘짓하고 삽짓하고 헛짓거리 하는 거다.
800원입니다.
하지 마라.
이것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지는 거다. 이게 삽질인지를 알면 절대 머릿속에 담지 말고 하지 말아야 된다. 다음 시간엔 절대 이런 거 하지 마라. 이렇게 제가 삽질이라는 것을 커팅을 했고요. 절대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것들은 내가 슈퍼팀에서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고, 선생님이 이런 거에서 흔들리면 정말 다시 또 예전에 시간을 때우는 방식으로 갈 수 있는 게 현실이다. 그러니 조금이라도 막히거나 어려우면 바로바로 물어봐라. 제가 그렇게 어제 얘기를 했고요. 또 하나는 정말 20살짜리 얼마 전에 소개했죠. 자폐 남자아이, 한글도 못된 아이 지금 자음 뗐는데 이제 모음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저하고 어제 얘기를 나눴거든요. 근데 정말 이 남자아이는 이 선생님 만나지 않았으면 정말 글자라는 세상을 인간으로서 한국에 살면서 전혀 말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해서 그냥 단순히 그냥 일상적인 그런 엄마, 아빠, 가족들, 주변 사람들의 어떤 통제와 명령에만 행동을 했을 텐데, 저는 정말 이 선생님을 통해서 이 아이가 너무나 많이 달라지고 있고, 그런 점을 엄마가 잘 알고 있고, 정말 그동안 받았던 많은 그런 치료센터와 복지관에서 받았던 언어치료사들에게서도 이런 변화를 보지 못했는데, 또 현재 이 선생님도 언어치료사 자격증이 있는, 국가 자격증이 있는 사람이지만 지금은 이제 완전히 인지치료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가고 있어요. 저는 그게 가장 현명하다고 보는 거고, 그런 점에서 저는 참 어제 선생님한테 1년 동안 저한테 코칭 받으면서 가장 큰 수확은 이 20살 자폐 남자아이가 선생님을 통해서 언어치료적인 접근이 아닌 정말 FI식의 그 다음에 제가 개발한 방법들을 통해서 이 아이도 VTS365를 정말 1년 가까이 해왔기 때문에 정말 이걸 통해서 이 아이는 선생님을 만나서 달라진 거다. 이게 정말 선생님 1년 동안 얻은 최고의 수확이다. 이게 바로 성장했다는 증거 아니냐. 정말 어느 곳에 가도 20살 자폐 남자아이다. 한글을 못 읽는다. 그러면 거의 그냥 단순 행동 수정이나 그냥 게임하고 놀아주는 거에 밖에 못할 텐데, 이 아이를 데리고 한글을 배워보자라고 했을 때 얘가 거부 반응을 일으키지 않고 이렇게 1년 가까이 배우러 왔다.
이건 정말 태도 면에서도 엄청난 변화가 있는 거고요. 정말 중간중간 불쑥불쑥 아이가 또 체격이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말하지 못하고 답답해서 나오는 그런 약간 이제 급작스럽게 나오는 어떤 그런 행동들이 좀 위험스럽고 그랬었는데, 선생님도 초반에 많이 두려웠는데 지금은 상당히 안정을 찾고 있고, 이 아이가 어떤 불편하거나 이런 자기 어떤 생리작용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는 행동에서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입니다.
보이고 있다. 저는 이제 이런 게 인지적으로 좋아지는 게 전반적인 일상생활에 큰 안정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항상 강조하는 거고요. 또 한국 엄마들은 그냥 계속 뭘 알았으면 좋겠어요 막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니까 일상의 문제들은 본인들이 대처가 안 돼요. 그리고 전부 다 그거를 엄마가 떠안는 식으로 가면서 제발 어디 가서 대답 잘했으면 좋겠어요. 문제 일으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참 이제 그런 식의 어떤 보여주는 식의 어떤 치료를 자꾸 요구하는데, 이제는 그것도 초등학교 들어간 순간부터는 안 먹힌다. 이제는 더 이상 치료센터들이 팔아먹을 상품이 없다라는 겁니다. 다 망하는 상품이지 흥하는 상품은 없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이미 시작할 때부터 알았고, 그래서 FI가 정말 필요하다고 느꼈고, 치료사들을 교육하는데 단순히 자격증만 가지고 하는 그런 교육에서는 5일짜리 교육으로는 답이 없더라. 그래서 저는 슈퍼팀 코칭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3명의 치료사가 정말 자신이 일하는 그 영역 공간에서는 아마 센터장들보다 더 나을 겁니다. 아이를 보는 것은. 그만큼 고민하고 아이를 분석하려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저는 더 낫다라고 보고요. 또 2년차, 3년차 되면은 더 나을 겁니다. 그럼 이렇게 인지구조가 망가져 있는 아이들을 빨리 이렇게 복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를 통해서 배우면 FI 들어가서는 아이들이 날아다니겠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도 고학년인 학생들을 데리고 수업을 하면서 항상 아쉬움이 그거예요. 좀 어려서 왔을 때 좀 사고 영역을 많이 확장시켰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이제 그게 현실적으로는 잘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들이 고민 고민하다가 저를 찾아왔는데, 벌써 이제 작년 초에 와서 이제 2년이 다 돼가는 상황에서 엄마들이 느끼는 거는 한국에서 이런 접근법을 처음 봤고, 정말 프로그램이 존재하고 있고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이들을 시키고 있고, 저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엄마들이 이제 서서히 아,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는 것은 직접 와서 배우고 봐야지만이 알 수 있는 거구나. 단순히 인터넷으로 가르친다고 이걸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라는 거를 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 40만 명이 모여있는 곳에도 제대로 된 인지치료사 하나 없는 그런 카페에서 엄마들이 시간을 낭비하고 있고 그런 것들이 보면 너무 안타깝죠.
600m 앞에 터널이 있습니다.
근데 계속 뭐 와라 와라 한다고 오는 것도 아니고, 하지만 이렇게 제 카페에 와서 꾸준히 글을 읽고 하시는 분들은 어찌됐든 아, 한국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정말 차원이 다르구나 라는 거를 아는 것만으로도 조금 더 다른 판단을 선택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정말 계속 제가 바라는 건 슈퍼팀에 들어와서 배우는 치료사들이 더 세월이 지나서 그 지역에서 정말 제 몫을 다하고 정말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퍼뜨리는 그런 정말 숨은 실력자들이 됐으면 좋겠다. 또 그러기 위해서 제가 계속 교육하고 있고 또 프로그램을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감사합니다.